그 앞서 대학 다닐 때 적응 못하고 막 방황했다고 그러셨잖아요.
네.
지금 이 시점에서 그때를 되돌아보면 왜 그랬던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적성에 안 맞는데 그 수학, 과학을 좋아한다고 과학자가 돼야 된다는 그 목적 때문에 저를 맞춰서 간 거잖아요.
음,
그리고 저는 뭐 여기서 산업 역군이 되고 싶은 마음보다는 제가 자유롭고 싶어서 대학에 갔는데 대학에서는 자꾸 산업 역군을 만들려고 하니까 그게 부딪혔던 거고, 그리고 한국에서는 약간 목적주의적인 그 가치관, 공부를 해서 출세를 해야 되고 남들 보기에 번듯한 직업을 가져야 되고, 네네.
음, 음. 그렇죠.
저도 그런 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뭐, 저도 모르게 거기에 지배를 받고 있었던 거예요.
음, 음.
근데 네,
그러면 빨리빨리 졸업하고 좋은데 취직하고 했었어야지.
그쵸. 근데 그거를 벗어나는 게 되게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실질적으로 그런 걸 벗어나야 된다는 걸 깨달은 게 무려 이천팔 년에 가서 제가 이제 비수기 때 까미노 데 산티아고, 그, 예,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을 때 좀 깨달은 것 같아요.
산티아고. 음,
일단 나이가 좀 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자기가 주체적인 생각을 하려면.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서른 살 기념으로, 예, 제가 비수기 때 휴가를 내서 까미, 예.
그때 이제 여행 인솔자 하던 시절에, 음,
네네. 그 시절에 어, 산티아고 길을 걷겠다고 이제 두 달 동안 스페인에 갔었고요. 걸으면서, 어, 걷다가 보면 이제 외국인들하고 계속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이천팔 년이면 한국인이 이제 막 가기 시작했을 무렵이거든요.
막 거기 산티아고를 가기 시작했을 때가, 음,
예, 당시에는 한국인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하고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음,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점심때가 되면은, 어, 점심을 두 시간 넘게 먹어요.
음,
<laughs> 만 삼천 원 내고 세 코스, 와인 한 병, 그렇게 두 시간 넘게 먹고, 오후에 이제 같이 또 수다를 떨면서 걷고, 저녁 먹을 때가 되면은 또 두세 시간 또 와인을 마시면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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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왜 나는 그동안 이렇게 안 사, 못 살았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게 너무 적성에 맞는 거예요. 너무 재미있고 의미가 있고, 사람들과 수다를 떨면서 이렇게 충만하게 천천히 식사를 하는 게 너무 즐겁구나.
음, 음, 음.
그거를 태어나서 처음으로 깨달은 거예요.
아, 그럼 우리는 여- 그걸 이제 못 깨닫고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스페인에 가시면 저는 아, 두 시간, 세 시간 식사하시는 걸 체험을 충분히 시켜드리고 있어요.
음,
예, 예.
음.
왜냐하면 그렇게 해보면 사람들이 어? 식사를 이렇게 할 수도 있네? 근데 한 오십, 육십 대 분들 보면 평생 십 분 만에 식사하시는 게 습관이 드셔가지고.
십 분도 안 걸려요?
<laughs> 네. 그리고 아, 유럽으로 한국 패키지를 인솔해서 가면은 그 현지 가이드나 어, 운전사가 한국인들 제발 좀 천천히 먹었으면 좋겠다.
음.
주차하고 들어와서 식사하려고 하면 한국인들 다 일어나는 거예요.
아, 그 운전기사 밥 먹을 시간이었구만.
예, 예.
아, 빨리빨리 먹어야지, 밥.
현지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아,
그래서 현지 가이드랑 인솔자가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제발 좀 천천히 드세요.
음,
예, 드시고 아, 디저트도 드시고 차도 충- 천천히 드시라고. 예, 근데 잘 안 고쳐지는 거거든요.
음,
근데 저는 그때 혼자서 여행을 했기 때문에 점심, 저녁, 점심, 저녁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어느 날 딱 깨달음이 온 거예요. 어? 나 한국에서 이렇게 천천히 먹어본 적이 없네? 그리고 우리 엄마는 평생 얘기했구나. 빨리 먹어치워라.
음.
그러니까 예, 먹어치우라는 말을 썼는데 저는 한국에 있을 때는 그게 너무 익숙해서
지금 저 아내한테 맨날 듣는 소린데.
아 진짜요?
빨리빨리, 빨리, 이거, 나 언제까지 내가 지금 이거 해야 되냐.
<laughs> 네.
빨리 나 설거지하고 다른 일 해야 되니까 빨리 쳐.
네. 네. 네.
뒷말은 않겠습니다.
아, 네.
<laughs>
네. 근데 저는 거기서 깨달은 거예요. 아, 엄마가 그런 말을 했었구나.
음,
그리고 그게 낯설게 들리기, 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음.
네. 그래서 한국에서만 살다 보면은 내가 어떤 문화에서 자라왔구나 이게 보이지 않는 거죠.
어, 그런 게 맞나 보죠, 여행을 가면.
아, 너무너무 많아요.
밥 먹는 거 말고도.
예, 예, 예.
음,
한국 문화를 낯설게 보려면 반드시 외국 문화를 체험을 해봐야 되는 거죠.
어, 어,
예. 그게 사실은 인류학의 핵심 문제의식 중에 하나거든요.
음,
낯선 곳에 가야 나를 만날 수가 있다.
음,
내가 이 문화 안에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생각하는 거는 그냥 자기 생각이고 비교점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어쨌든 이제 그렇게 하려면, 음, 우리가 좀 먹고 살기도 바쁘고 시간도 없고 그럴 여유가 없는데, 어, 어쨌든 앞으로는 또 우리가 이제 그런 걸 지향해야 되겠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다 돼서 이제 여기까지 듣고요. 우리 이제 제가 보니까 인류학 박사가 아니시고 여행 박사세요.
<laughs> 관광인류학 박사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 얘기를 내일 우리는 여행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과연 여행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더 재밌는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행하는 인류학자 이민영 작가였습니다.